화물차 하이패스 밑에 개근 저울 보이죠? 승용차 통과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오른쪽 저 빨간 거 보이지? 맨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엄청 천천히.
고속도로 구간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을 잊지 마십시오. 규정된 지정차로를 준수해 주십시오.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좀 전에 보셨다시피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승용차를 기준으로는 승용차 하이패스가 됐건 화물차 하이패스가 됐건 양쪽으로 다 진입이 가능합니다. 승용차를 끌고 화물차 하이패스 주황색으로 표시된 곳으로 들어가는 거에 전혀 문제가 되질 않고요. 단지 그쪽을 많이 이용하지 않는 이유는 좀 전에 보셨다시피 바닥에 화물차의 적재 하중을 측정하는 저울, 바닥에 개근 저울이 개근대가 있기 때문에 짐을 실은 화물차들이 천천히 통과하다 보니까 화물차 하이패스 차로는 승용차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지만 속도가 굉장히 통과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잘 이용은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입을 한 상태에서 아, 여기는 화물차 하이패스지 이러면서 놀래가지고 후진을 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대로 쭉 통과를 하면 되고요. 진입을 할 때는 하이패스, 화물차 하이패스는 바닥에 저울이 있고, 진출을 할 때는 승용차 하이패스건 화물차 하이패스건 바닥에 저울이 없기 때문에 화물차 역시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표시된 승용차 쪽 하이패스로도 나가는 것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승용차는 들어가는 거 그리고 나가는 거 모든 하이패스를 이론적으로 원칙적으로 다 통과가 가능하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지금 이 차에서 보다시피 기본적으로 차량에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상시 전원인 경우에는 하이패스가 작동을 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없을 텐데, 별도로 앞에다가 창문 앞에 전선 없이 배터리 형식으로 연결하는 단말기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하이패스를 오랜만에 통과하는 경우 배터리가 다 된 상태로 통과를 하게 되면은 하이패스 톨게이트 기계가 그걸 읽지 못하면서 오류가 나게 되는데요.
과속도로를 출발 지역입니다.
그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류가 난 채로 그냥 쭉 달려가서 목적지 톨게이트를 하이패스로 통과하시고요.
낙선도로입니다.
대금을 지불하면 됩니다. 대금을 지불하는 방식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냥 기다리는 방식입니다. 그냥 기다리면은 집으로 차량 번호가 등록되어 있는 집으로 고지서가 날라오게 되고요. 두 번째는 한국도로공사 콜센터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납부할 때 필요한 정보는 차량을 기준으로 납부 기준이 잡혀 있기 때문에 차량 번호를 입력해서 송금을 이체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톨게이트에서 직접 오른쪽에 한국도로공사 사무실에 들러서 현금으로 내지 카드로 대금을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낙선
어떻게든 지불을 하면 되기 때문에 톨게이트를 잘못 지나거나 했을 때 거기서 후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급하게 1차로 하이패스를 통과한 후에 차선이 대여섯 개가 되는 톨게이트에서 도로공사 쪽으로 급하게 우측으로 꺾어서 차를 붙인다든지 하면은 옆차와의 충돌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전방에 약 2km 전방 통도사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 15km입니다.
콜센터로 전화를 해서 해결이 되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하이패스가 정상으로 작동하는 차량에서도 하이패스 차로를 들어서려고 하는 순간 거기 하이패스 차로가 공사를 한다든지 기계 고장으로 작업을 한다고 이용을 못하고 막아놓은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km 전방에 통도사 휴게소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14km입니다.
당연히 수동으로 표를 뽑아서 들어가야겠죠? 수동으로 표를 뽑아서 들어간 거를 나중에 나가는 톨게이트에서 현금으로 결제하셔도 되고요.
500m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14km입니다.
아니면은 여기 꼽혀있는 카드를 뽑아서 직원에게 주셔도 됩니다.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진입할 때 하이패스로 진입을 했건 표를 뽑아서 들어왔건 어떻게 들어왔건 간에 결국은 들어올 때 내가 들어왔다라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티켓이 있건 기계로 정보가 인지되건 들어왔다라는 정보가 인지되면 되고요.
전방에 야생동물 출입 지역입니다.
나갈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갈 때도 대금을 지불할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직접 지불하는 방식, 이 단말기가 기계 대 기계로 지불하는 방식, 아니면은 내가 직접 카드로 톨게이트의 직원에게 수동으로 지불하는 방식, 다양한 경우로 대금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순간 당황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진입한 톨게이트에서 후진을 하는 것, 그게 최악이고요.
통도사 IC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1차로 하이패스에서 5차로 6차로 우측에 있는 사무실로 급하게 45도 각도로 급하게 꺾어서 저속으로 차를 붙이는 방식입니다.
곧 따뜻한 상주도시 울산 광역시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달려가셔가지고 전화로 내지는 집으로 날라오는 고지서로 요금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2km 전방 부산 톨게이트 진입하겠습니다.
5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
하이패스는 1, 2, 9번인데요. 승용차는 1, 2, 9번 아무 세 군데 중에서 아무 데나 나가도 괜찮습니다. 화물차도 역시 마찬가지 1, 2, 9번 세 군데 다 통과가 가능하고요. 고속도로를 진입하는 상황이 아니라 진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정 하이패스를 굳이 지키지 않아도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IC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차로 1, 차로입니다.
승용차지만 테스트 겸 역시 9번 화물차 하이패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9 차로입니다.
1번, 2번, 9번 중에서 우측에 있는 9번으로 천천히 한번 통과해 볼게요.
안전속도 이하로 사용하십시오.
화물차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를 진입할 때는 바닥에 저울이 있는데요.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지금처럼 진출하는 바닥에 저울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요금 5,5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약 4km 전방 고속도로 입구 교차로에서.
바닥에 저울이 없죠? 고속도로를 진입할 때는 화물차는 짐을 싣고 있을 경우에 짐의 무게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지정 화물차 하이패스로 진입을 해야 되고요. 승용차는 어디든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모두 가능합니다. 승용차는 파란색 그리고 주황색 하이패스차로 어떤 곳으로 들어가든 어떤 곳으로 나가든 상관이 없겠고요. 화물차는 진입할 때는 반드시 저울이 있는 쪽으로 진입하고 나갈 때는 어느 쪽으로 나가도 관계가 없습니다. 일단 하이패스에서는 절대로 승용차가 화물차 하이패스로 진입했다고 놀래서 후진만 하지 않는다면은 안전한 주행이 되겠죠. 이상 하이패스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